언론인의 정계 진출, 늘 말이 많지만 근절되지는 않는 지점이죠. 그런데 본인이 언론사를 운영하면서 지역 구청장 비판에 열을 올려놓고 본인이 그 지역 구청장으로 출마해 선출된 사례도 있습니다. 언론사 측은 경영과 편집권의 독립을 주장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봐야 할까요? 권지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일 일 치러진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서울시 마포구청장으로 선출된 박강수 당선자의 칼럼들입니다. 박 당선인은 이십 대 대통령 인수위원회 국민통합위원회 자문위원이기도 했습니다. 한 종합인터넷 매체와 마포구 소식을 주로 다루는 지역 언론 매체 이 두 곳에 실린 칼럼들에는 윤석열 대통령의 배우자 김건희 씨를 옹호하는 칼럼부터 이재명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후보자를 비판하는 칼럼, 현직 마포구청장을 비판하는 내용 등이 주를 이룹니다. 칼럼 외에도 박강수 당선인의 후보 출마 선언이나 유세 현장 등을 소개하고 마포구 행정이나 유동균 마포구청장을 비판하는 기사들도 눈에 띕니다. 다름 아닌 박강수 당선인 본인이 설립한 매체들입니다. 건물도 박강수 당선인의 소유. 종합인터넷 매체의 경우는 네이버와 다음과 같은 포털에서도 검색되고 유튜브 채널은 오십사만 구독자를 보유했을 정도로 영향력이 적지 않습니다. 박강수 당선인은 지난 이천십팔 년에도 마포구청장직에 도전한 바 있습니다. 당시 언론사 대표는 자신의 부인 이름으로 바꾸었지만 여전히 박강수 당선인은 회장님으로 불립니다. 직접 해당 언론사를 찾아가 봤습니다. 이곳에 박강수 당선인이 설립한 두 개의 언론사가 함께 자리하고 있습니다. 언론사 입구에는 박강수 마포구청장 당선을 축하하는 화환도 눈에 띕니다.
저한테 말씀하시면 돼요. 제가 사무장이었고 제가 여기 회사 본부장이라서.
아, 네네네.
네, 저한테 말씀하시면 되고.
지금 대표님은 아마 그 사모님으로 돼 있으신 것 같던데.
어, 네네.
네네.
운영하시면서 어, 신문사에서 또 이제 후보님 많이 홍보도 해주시고.
네네.
오, 네.
음, 저희가 사실은 여기 지금 이십일 년 차라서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언론인 신분이면 사실 선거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희가 다 사직서를 내고 나간 상황이어서
음, 네네. 네네네.
누가요?
저희들이요.
아,
예, 저희가 사직서를 다 내고 나간 상황에서 특히나 저희 매체는 또 아무리 회장님이라고 하더라도 그게 색안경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 선관위 측에서도 그런 것들이 염려가 돼서 저희 회사에서는 전혀 홍보나 이런 것들을 못하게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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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저희가 월- 원칙대로.
기사는 있던.
기사야 뭐 그거야 뭐 취재에 의해서 그때 오세훈 올 때나 뭐 이럴 때 뭐 하는 것들이고, 지금은 이제 당선이 되셨기 때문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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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 여기 직원들이 이제 사표를 내고 선거 캠프로 들어가서.
가지고
여기 직원에서는 저만 갔죠.
어떤 거예요?
저만 가고 직원들은 직원대로 원래는 원래 본업들을 하면 맞는 거고요.
음, 네, 음, 네,
제가 여기 총괄이기 때문에 이제 가야 되는 게 맞고 또 거기 사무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갔다 온 게 맞고요.
네. 음. 네. 음.
일정을 혹시 언제 되시는지 먼저 주시면 제가 인터뷰 일정 짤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어,
저는 뭐 맞추겠습니다. 워낙에 바쁘실 텐데.
질의서는 혹시 준비되시면 사전 질의서 혹시 언제쯤 받을 수 있...
오늘 바로 보내드릴게요.
아, 그래요?
네네.
그러면 그러면 칠 일 날 어떠세요?
네.
인터뷰?
좋습니다.
점심시간 지나서 한 두 시쯤 어떠세요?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괜찮으세요?
좋습니다. 네.
저희가 언론사 갖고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못하겠어요.
네.
취재하지 마라 처음에는.
어,
근데 이제 오세훈 시장님 오시는 거야 공적인 그 행사니까 그, 그때는 좀 하더라도 되도록이면 회장님 기사는 쓰지 말라고 지시를 해서 내려놓고 간 상황.
음, 음, 네. 음, 음, 음.
데스크를 지금 같이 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평화나무는 이 관계자를 통해 지난 칠 일 오후 박강수 당선인과 인터뷰를 하기로 잠정 약속하고 질의서도 미리 보냈습니다. 박 당선인이 내세운 공약의 구체적인 실행 방안 외에 언론사 운영의 목적, 향후 박강수 마포구청장이 이끄는 마포구청 행정도 거침없이 비판할 수 있을지를 묻는 질문이었는데요. 이후 약속은 기약 없이 미뤄졌습니다.
네, 권지현 기자님이시죠?
예, 예.
<laughs> 전화 너무 늦게 드려서 죄송해요.
예, 기다렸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다른 곳에서도 인터뷰 요청이 들어오는데 내부적으로 인수위 정식으로 출범하고 이제 좀 당선인분께서 업무 보고도 어느 정도 좀 받으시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인터뷰는 좀 진행하는 것이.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되면 또 지연시키는 거 아니냐고 말씀드렸을 때 그렇진 않다고 하셨는데 제 입장에서는 아, 이렇게 해서 시간 끄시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아, 아니요.
사실 제 입장에선 제
밖에 없잖아요.
아, 맞아요. 그런데
네.
기자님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실 수.
네네.
있는데 이제 그거는 좀 오해시고요. 저희가 이제 실은 아직 그 민선 팔 기가 출범이 되기 전이고 이제 지금은 당선인 신분이시다 보니까
지금 업무와는 상관이 없는 거고 제가 드린 질의가 사실은 뭐 업무 시작하시면 더 바빠지시지 않겠어요?
<laughs> 어쨌든 이제 인터뷰 하시는 거는 마포구청장으로서 이제 그 인터뷰를 하시는 거잖아요.
언론인들이 정치인으로 옷을 갈아입는 문제, 그것도 모자라 그 영역을 넘나드는 문제는 항상 지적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언론사를 경영하면서 자신의 정치적 기반으로 쌓는 경우도 적지 않아 보입니다. 일례로 지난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당시 미래통합당 후보로 출마해 문재인 폐렴 팻말을 들었다가 논란이 됐던 후보가 현재 한 언론사를 운영하면서 연합뉴스티비 사외이사가 된 것을 두고도 우려가 나왔던 건 비슷한 맥락에서입니다. 물론 이 언론사들만의 문제도 아니죠. 이미 노무현 정권 당시에도 언론개혁이 화두가 되면서 정치인들이 언론사 지분을 소유한 문제들이 대두됐고 언론사 사주 등이 언론사 지분을 많이 소유하지 못하도록 제한해야 한다는 움직임이 일기도 했습니다. 편집권 독립을 위해 지배구조부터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는 언론개혁에서 빼놓지 않고 등장하는 이슈인데요. 하지만 진전은 없어 보입니다.
전에는 정기간행물법 개정을 놓고 그런 논의들이 있었어요.
맞아요. 네. 음.
그게 이제 노무현 정부 때거든요. 십칠 대 국회.
네.
이게 이제 당시에 열린우리당하고 민주노동당이 밀어붙였죠. 그래서 이제 당시에 뭐 소유지분 제한을 했었고, 그래서 언론사주 지분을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제한하고 시장 점유율 제한도 막 하고 그랬어요.
네네.
또 하나가 뭐냐면은 이제 편집의 독립, 편집위원회 뭐 구성하고 뭐 편집규약 제정을 의무화하고 뭐 이런 거.
네네네. 음.
그 다음에 뭐 공동배달제 얘기도 나오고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논의가 있었는데 그냥 논의만 무성하다가 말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일 대 국회로 와서 언론중재법으로 이제 한 거죠.
네. 네.
사실 어떤 논의의 수준이나 깊이는 더 얕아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언론중재법 이것도 결국은 또 처리가 안 됐죠.
편집권이 독립되지 않고 그 소유한 소유자의 힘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영향력을 발휘한다면은 사실은 그거는 이제 언론이라고 볼 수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방송은 우리가 어느 정도를 공적 규제가 좀 이루어지잖아요.
음.
근데 이제 신문은 더더욱이 그게 안 되거든요.
그쵸.
인터넷 언론이나 이런 데는.
음.
문재인 정부 지나면서 이해충돌 문제가 굉장히 큰 이슈가 됐잖아요.
네네. 네.
재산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이해충돌보다도 사실은 이제 언론사 등을 소유하고 있다면 그건 또 굉장히 큰 문제로 어 제기해 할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아요. 전수조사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문체부에 등록된 인터넷 매체만 현재 만 개가 넘는 상황에서 홍수에 마실 물이 없다는 말을 생각나게 만드는 한국의 언론 현실입니다. 평화나무 뉴스 권지연입니다.